왔다! 큽니다. 이야, 발 앞에서 왔다. 자, 오네요. 자, 오늘 사용할 장비는 시마노 마이티 블로우, 릴은 다이와 토너먼트 3000번 릴이고요. 원줄은 2.5 floating, 리겐 티랜서 M 사이즈의 제로 부력입니다. 오늘 제로 찌로 일단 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찌 바로 밑에 찌리겐 라지 사이즈 조수고무, 도래는 10번 도래. 자, 목줄은 1.75, 약 3m 정도, 3m 50 정도. 자, 바늘은 감성돔 바늘 2호. 혼돌은 일단 3B로 시작해보자. 자, 3B를 바늘 길이 약 1m쯤에 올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물때는 12월 8일 일요일이고요. 조금입니다. 지금 6시 25분, 간조가 7시 20분입니다. 자, 지금 끝날 물 1시간 남겨둔 상태고, 만조가 14시. 자, 오늘 들물 낚시가 되겠네요. 들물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심 체크하고 잠깐 쉬었다가 동이 트기 전에 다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하산한 곳 갯바위 지형 수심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낚시 자리는 여기서 할 거고요. 자, 정면 우측으로는 이렇게 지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네. 자, 홈통을 옆에 하나 끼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홈통. 그리고 좌측에서 정면에서 해가 뜨려고 하고 있네요. 좌측에도 조그만하게 홈통을 하나 끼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간조 시간이고, 앞에 보면은 갯바위 바로 앞에 간출여가 크게 두 개 박혀 있네요.
그리고 이쪽 발앞 수심은 약 9m, 홈통 안쪽 수심도 한 9m 정도, 그리고 조금만 더 멀리 던지면은 10m, 그리고 멀리까지는 완만하게 다 전체적으로 한 13m 정도 수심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갈수록 수심이 조금 얕아집니다. 1, 2m 정도. 발앞 수심이 10m면은 좌측 수심은 8m, 9m 정도, 그리고 멀리까지 중간쯤 수심은 10m면은 좌측은 한 9m 정도, 이렇게 한 1, 2m 좌측이 수심이 얕습니다. 그리고 바로 발 앞에서 바로 갯바위 바로 앞에 딱 던지면은 수심이 10m 나오는데, 조금만 더 뒤로 던지면은 한 8m 정도로 딱 떨어지는 수심이 있어요. 거기에 딱 커다란 여가 하나 잡히는 것 같아요. 그 여 뒤로 딱 또 던지면은 한 9m, 10m 정도의 수심이 나오니까 여의 크기를 짐작해 보면은 약 2m 정도 높이에 커다란 수중여가 하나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동이 틀려고 합니다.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갯바위 랭커입니다. 자, 오늘 하산한 곳은 미조 주감도고요. 주감도에 하산을 했고, 여기서 감성돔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 여기 주감도에서는 어떤 녀석이 반겨줄지 한번 열심히 밑밥 주고 찝어 던져 보면서 한번 대상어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새벽에 하산해 가지고 수심을 체크해 보니까 발앞 수심부터 굉장히 깊게 나오는데 멀리 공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철저히 수중 여가 있는 요 부근을 한번 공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등을 넘긴다든지 뭐 그 주변을 탐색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동틀 때까지는 동 트고 한두 시간 정도는 그렇게 낚시를 해보고, 뭐 입질이 없다면은 좌측으로 가면서 수심이 또 얕아지기 때문에 우에서 좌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조류가 좌측으로 한번 흘려보면서 닫히는 쪽, 그쪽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자, 발앞 수심 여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좌측에 여도 있고 물속에 아주 커다랗게 여가 하나 박혀 있는데 그 부분을 한번 집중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채비 운영은 바로 발 앞에 던져 가지고 쭉 내린 다음에 바닥에 닿았다 싶으면 살 들었다가 또 내렸다가 들었다 내렸다 이렇게 고패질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의 태양이 또 떠오르고 있습니다. 섬과 섬 사이에 딱 가운데에서 오르는데 멋있네요.
뭐야? 아씨, 아이 깜짝아. 뭐가 물었노? 아, 뭐, 아유. <laughs> 저 앞에 여에 쓸려서 터졌습니다. 아, 뭐지? 힘을 좀 많이 썼는데. 와, 찌를 확 가져가길래. 아, 나. 아이, 터졌네, 씨. 아, 뭐였을까? 아, 또 이거 참. 자, 다시 한번 넣어보자. 참 요새 많이 터져 먹는다 진짜. 가자. 왔다. 큽니다. 이야, 발 앞에서 왔다. 자, 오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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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뭘까요? 자, 아, 야, 힘을 쓰다 마노. 힘 더 써봐라. 자, 와, 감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짜짜짜짜짜짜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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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왔어요, 왔어요.
자,
제가 예상했던 대로 적중을 하니까 오늘 낚시가 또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아, 첫 감성돔 드디어 얼굴 보네요. 자, 사이즈는 한 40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상황에 맞게, 바다 조건에 맞게 채비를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해가면서 그 퍼즐 조각을 한 조각씩 맞춰가는 그런 느낌으로 하다 보면은 원하는 대상어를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비록 뭐 오늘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상어를 하나 잡았다는 거에 또 만족을 하면서 또 다음 주 주말 맞이해 가지고 갯바위에 서게 되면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